자, 이십사 번입니다. 질산 칼륨의 성질에 해당하는 것은, 자, 어떤 위험물이 나왔다, 어떤 위험물 이름이 보인다 하면은 그 위험물이 몇 류인지, 품명은 어디에 해당하는지, 지정수량은 몇인지, 자, 기본적으로 떠오르셔야 돼요. 자, 질산 칼륨은 질산 뒤에 금속 같은 애들이 붙은 거, 여기를 염류라고 바꿔주면 품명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일류 위험물 중에 질산 염류에 해당하는 삼백 킬로그램 위험물입니다. 질산 칼륨의 성질에 해당하는 것을 고르면, 자, 무색 또는 흰색 결정이다 라고 했는데, 자, 일류 위험물의 경우에는 보통 무색 또는 백색의 성질을 가집니다. 그래서 중크롬산 염류 그리고 과망간산 염류가 아니면 거의 다 무색 또는 백색을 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번도 맞는 설명이 되고요. 자, 이 번에 물과 반응하면 폭발의 위험이 있다. 자, 물과 반응해서 폭발하는 것은 일류 위험물 중에 품명이 알칼리 금속의 과산화물. 근데 우리 위험물 표에서는 이게 무기과산화물이라고 나오죠. 자, 무기과산화물 안에 알칼리 금속의 과산화물이 포함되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말이라고 보셔도 사실 무방합니다. 거의 뭐 알칼리 금속 들어가는 것만 나오는 거기 때문에 알칼리 금속의 과산화물, 무기과산화물입니다. 자, 일류의 무기과산화물이 아니죠, 지금. 그래서 이 번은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에 물에 녹지 않으나 알코올에 잘 녹는다. 자, 일류는 조해성이 있습니다. 조해성은 물에 살짝 녹는, 공기 중에 수분을 흡수하는 성질이긴 한데 물에 녹을 수 있다 정도로 이제 생각을 할게요. 물에 녹을 수 있고 알코올에는 녹지 않습니다. 그래서 삼 번은 반대로 됐죠. 물에는 녹고 알코올에는 잘 녹지 않습니다. 자, 사 번에 흑색 화약. 자, 흑색 화약 중요한데요. 위험물에 나오는 화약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흑색 화약이고 하나는 다이너마이트입니다. 자, 흑색 화약은 질산 칼륨 그리고 탄소, 황 요렇게 혼합을 해서 만드는 위험물입니다. 자, 질산 칼륨이 위험물로서는 일류, 그리고 탄소는 위험물은 아니고요. 황은 위험물 중에서 이류에 해당하는 일류와 이류가 합쳐져서 만드는 화약이고, 그러면 요거를 봤을 때 이 중에서 이제 틀린 부분을 찾아보자면 황산이라는 거, 황산과 황은 다릅니다. 자, 이거는 황이거나 유황이라고 부를 수 있지만 황산이라고 하게 되면 이거는 에이치 투 에스 오 포를 얘기하기 때문에 S가 아닙니다. 황산은 유황이 아니에요. 황산은 황이 아니에요. 황이 들어가는 어떤 산성의 물질입니다. 그래서 황산이라는 말이 틀리고, 그리고 목부는 요 탄소를 의미하는 겁니다.
자, 탄소의 성분으로 된 어떤 것들, 탄소라고 나올 수도 있고 목재의 분말, 톱밥 같은 거죠. 자, 나무는 탄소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자, 목부는 탄소를 얘기하는 거는 맞지만 황산 때문에 틀립니다. 자, 그래서 네, 사 번 틀린 설명이 돼가지고 일 번이 맞는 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삼십일 번은 이송취급소. 자, 이송취급소 이렇게 뒤에 어떤 장소가 나온다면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되는 것이 제조소 등입니다. 자, 위험물을 다루는 곳, 일반 가정집에서 위험물을 다루진 않죠. 자, 제조소나 저장소, 취급소를 이렇게 세 가지 종류를 합쳐서 제조소 등이라고 부릅니다. 세 가지를 합친 말이에요. 자, 저장소는 여덟 종류가 있고 취급소가 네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 들어가는 한 가지 취급소가 이송 취급소입니다. 자, 저장소는 이송 취급소랑 헷갈리는 저장소가 하나 있는데요. 이동 탱크 저장소라는 게 있어요. 자, 여기에서 이동 탱크 저장소는 차가 탱크를 싣고 이동하는 그거를 이동 탱크 저장소라고 하고요. 이송 취급소는 배관입니다. 그래서 어, 이동 탱크는 트럭에 탱크가 달린 모습을 생각하시면 되고, 이송 취급소는 우리가 집에서 보일러를 틀 때 배관을 통해서 가스를 공급받고 우리가 사용한 만큼 계량기에 따라서 가스비를 내죠. 이런 것처럼 그 위험물이 배관을 타고 들어가는, 그래서 계량기를 통해서 내가 사용한 만큼 그 요금을 내는 그런 시스템을 이송취급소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송취급소는 배관을 통해서 위험물을 운송하는 거기 때문에 배관을 설치를 해야겠죠. 자, 이거는 이제 배관을 설치하는 기준에 대한 건데, 중요도로 보면은 사실 크게 중요한 문제는 아니에요. 잘 나오지 않는 부분이긴 하지만 혹시 이 수업을 들으시는 분 중에 한 분 정도는 이 문제를 만나실 수 있으니까 설명을 드립니다. 자, 배관을 설치를 하는데 근데 땅속으로 설치하다 보면 강을 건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안전이라는 측면에서 생각을 했을 때, 자, 배관이 타고 가다가 만약에 배관이 터지는 사고가 어쩌면 발생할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강이 흘러가고 있는데 배관을 이렇게 묻는다고 하면 강과 어느 정도 떨어뜨려서 이제 배관을 묻어야 나중에 배관이 손상되거나 샜을 때 하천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정도가 되냐면, 자, 배관과 하천이 최대한 떨어질 수 있는 만큼, 그래서 가장 큰 숫자인 사 점 영이 맞습니다. 자, 요 보기가 이젠 달라질 수 있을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웬만하면 기존 기출문제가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 유지를 해야 된다. 자, 배관을 땅속에 묻을 때는 가능한 한 멀리 떨어뜨려야 된다. 하천과 배관은 사 미터를 떨어뜨려서 이제 묻을 수 있도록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문제 사십오 번입니다. 문제가 길면 일단 긴장하게 되죠. 이렇게 문제가 쭉 있는데 포방출구라는 것도 보이고 고정 지붕 구조 이렇게 쭉 보입니다. 자, 탱크를 신설하는 경우 최대 허가량은 얼마인가? 원통 종형은 그 위험물 탱크의 용적을 구할 때 이렇게 끝에가 뾰족한 모양이고 아래쪽은 원으로 된 요 상태의 탱크입니다. 보통 정유회사에서 엄청나게 많은 양의 위험물을 저장할 때 사용하는 탱크인데요. 뭐 실생활에서는 거의 볼 수가 없어요. 뭐 도심지랑 외곽 쪽에 있는 회사들에서 보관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디 이제 여행 가셨다고 엄청나게 큰 뭐 집 같은 게 보인다. 그게 바로 원통 종형 옥외 탱크 저장소입니다. 자, 이렇게 생긴 탱크는 어떻게 부피를 구하냐면 파이 알 제곱 L로 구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이 L은 이 꼭대기까지의 L이 아니라 옆판까지의 높이인 L을 해야 된다는 게 가장 실수가 많은 부분이니까 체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탱크가 이것뿐만 아니라 세 종류가 더 있습니다. 총 네 개 탱크에 대한 내용적 구하는 공식을 아셔야 하고 그 중에서 이 탱크를 구하게 되는데 이 문제는 굉장히 어렵게 나온 케이스예요. 왜냐하면 보통 탱크의 용량이라고 하면 이렇게 공식만 했을 때 나오는 용량은 내용적입니다. 내용적이라는 건 처음부터 꼭대기까지 꽉 채웠을 때, 남김없이 다 채웠을 때의 양을 백 퍼센트 내용적이라고 해요. 근데 안전을 위해서는 그 탱크를 백 퍼센트 채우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탱크에 약간 두어야 되는 공간 용적이라는 게 있는데, 그래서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탱크의 용량은 내용적에서 공간 용적을 뺀 만큼입니다. 자, 여기에서도 얘기하는 게 뭐냐면 원통 종형 탱크가 있다. 이 공식만 해서 계산하면은 백 퍼센트의 용량이 됩니다. 자, 근데 백 퍼센트의 용량을 물어보는 게 아니고 여기에 포방출구라는 걸 설치했는데 이거를 고려해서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탱크는 얼마만큼이냐, 요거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공간 용적을 고려해서 풀어야 하는 문제입니다. 자, 공간 용적은 탱크의 안전을 위해서 어느 정도 비워둬야 되는 그 용량인데요. 기본적으로 백분의 오에서 백분의 십입니다. 근데 소화설비가 설치된 경우에는 소화설비가 위험 상황에 방출돼야 되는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영 점 삼 미터에서 일 미터 정도 간격을 두도록 하고요. 또 암반 탱크 저장소에서는 암반 탱크는 산속에 그 돌 사이에 설치하는 거기 때문에 비가 오거나 하면은 산속에 이렇게 물이 새어 나오면서 지하수가 용출될 수 있어요.
칠 일간 지하수의 양 또는 탱크의 용적의 백분의 일 중에서 큰 것을 공간 용적으로 하게 됩니다. 자, 지금 이 문제에서는 포방출구가 설치됐다. 그러니까 소화설비를 설치했다. 이걸 가지고 푸는 거고요. 원통종형 높이가 지금 십오 미터인 거예요. 십오 미터인데 이 중에서 일 미터 아래에 포가 나올 수 있도록 방출구를 이렇게 설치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방출구로부터 영 점 삼 미터에서 일 미터 정도 간격을 두어야 합니다. 여기에서 포가 나올 수 있도록 이 간격을 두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탱크를 많이 쓰려면 공간 용적을 줄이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여기에 비워두는 칸을 줄이는 게 좋겠죠. 전체가 십오 미터가 있었는데 일 미터를 띄우고 거기에서 최소한만 띄운다고 하면 영 점 삼 미터를 더 띄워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 미터 빼고 영 점 삼 미터 빼게 되면은 나머지 십삼 점 칠 미터가 돼요. 그래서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부피는 파이 알 제곱 L 중에 파이 알 제곱은 지금 탱크 내부의 단면적, 그 원의 넓이가 백으로 주어져 있고요. 자, 전체 L 높이는 십오 미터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소화설비 설치한 부분이 일 미터 아래이기 때문에 일 미터를 빼고, 그리고 소화설비가 설치됐기 때문에 그거에 필요한 최소한의 공간 용적 영 점 삼 미터를 뺀 만큼, 이만큼을 계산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십삼 점 칠이기 때문에 계산기로 계산을 하면 천삼백칠십 세제곱미터 이렇게 답이 되겠습니다. 자, 요게 지금 여러 가지가 지금 복합된 문제라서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한번 다시 풀어보시면서 이해하실 수 있도록, 여기에서 기본이 되는 내용은 탱크의 내용적 백 퍼센트를 쓸 수 있는 용적을 구하라는 문제가 있기도 하지만 보통은 공간 용적을 고려한 탱크의 용량을 구하라는 문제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내용적을 구하는 공식 네 가지, 탱크의 종류 네 가지랑 공간 용적에 대한 개념, 백분의 오에서 백분의 십인지, 소화설비가 설치되어 있는지, 암반 탱크인 건지 요거 고려해서 내용적에서 공간 용적을 뺀 만큼의 값을 답으로 찾을 수 있도록 하시면 됩니다. 자, 오십이 번입니다. 어떤 소화기에 에이비씨라고 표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굉장히 쉬운 문제죠. 자, 불이 나는 거를 다 그냥 화재라고 보지 않고 위험물이나 소방 쪽을 이제 전공을 하신 분들은 어떤 물질의 화재가 나느냐에 따라서 구분을 합니다. 자, A급 화재는 일반 화재라고 해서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뭐 나무나 종이, 섬유 이런 기본적인 것들에 불나는 것을 의미하고요. B급 화재는 유류 화재, 기름이나 가스에서 불이 나는 거, C급은 전기 화재, D급은 금속 화재입니다.
자, 이것만 알아도 이제 답을 찾을 수 있기는 한데, 여기에서 좀 더 응용을 하게 되면은 A, B, C, D라는 이렇게 동그라미 안에 이제 소화기를 사용하게, 소화기에 표시를 해놓게 되는데요. A 동그라미 주변에는 백색, B는 황색, C는 청색, D는 무색으로 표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화재에 대한 것은 간단하니까 색깔까지 같이 기억해 두시는 걸로 하고, 소화기에 A, B, C라고 표시되어 있다는 건 A가 된다, B가 된다, C가 된다는 뜻입니다. D는 안 되니까 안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D 빼고 나머지가 되니까 사용할 수 없는 것은 금속화재가 되겠습니다. 자, 오십육 번입니다. 위험물 유별로 정리해서 일 미터 간격으로 저장한다. 자, 요게 포인트가 되는 문제입니다. 자, 저는 이거를 위험물 혼재할 수 있는 것은 찾는 문제랑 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뭐 지정수량의 십분의 일 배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사, 이, 삼, 오, 이, 사, 육, 일 이걸로 해서 푸는 문제가 있습니다. 자, 이 문제는 간단한 거라서 많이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자, 근데 뭐 지정수량이 몇 배 초과다 이렇게 간단하게 끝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문제가 좀 길다, 그리고 문제에 일 미터라는 말이 나왔다, 이런 경우에는 이런 방식으로 문제를 풀게 됩니다. 여섯 가지 경우인데요. 사, 이, 삼, 오, 이, 사, 육 하나랑 비슷한 듯 하면서도 조금 다릅니다. 자, 어떤 경우냐? 일류에서 알칼리 금속의 과산화물을 제외하고 오류는 서로 성격이 좀 다르기는 하지만 그나마 비슷한 애들이라서 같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같은 공간에 조금의 거리를 두고 일 미터 거리를 두고 저장할 수 있다는 거고요. 일류랑 육류. 자, 이거는 여기에 있는 내용이랑 익숙하죠. 그 다음에 일류랑 삼류, 자연발화성 물질. 자, 자연발화성 물질이라는 거는 황린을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류의 인화성 고체랑 사류, 삼류랑 사류인데 알킬 알루미늄이 들어가는 거고, 사류랑 오류를 저장할 수 있는데 오류 중에서 유기과산화물이 함유가 된 것, 이런 것들은 서로 일 미터의 간격을 두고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위험물을 일류부터 육류까지 구분해서 암기하고 시험 보고 이렇게 하는 이유는 각각의 유별로 성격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다루는 방식도 다르게 해줘야 돼요. 근데 우리가 현실적으로 그것마다 건물을 만들고 방을 만들고 탱크를 만들고 이렇게 하기에는 너무 비용이 많이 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 그나마 조금 성격이 비슷한 애들은 이렇게 일 미터 간격을 두면 같이 두어도 그나마 괜찮다라고 정해둔 겁니다.
자, 일류의 알칼리 금속의 과산화물을 제외하면 어떤 공통점이 있냐면 물이 가능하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류 위험물도 주수소와 물이 가능한 물질이기 때문에 서로 같이 있을 수 있는 거고요. 일류랑 육류는 둘 다 산화성이기 때문에 같이 저장해도 되는 겁니다. 자, 일류랑 삼류. 삼류는 자연발화성 물질이 아닌 다른 것들은 다 금수성 물질이죠. 자, 일류도 보통 물이 되고 그리고 자연발화성도 물이 되니까 이렇게 비슷한 성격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류의 인화성, 사류도 인화성이죠. 인화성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 자, 삼류랑 사류, 사류랑 오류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원래 법령에는 사류 중에서 알킬 알루미늄을 함유한 것 뭐 이렇게 써 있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것은 시험으로서의 위험물이지만 현장에서 쓰이는 위험물은 사실 굉장히 더 복잡한 것들이 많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삼류인 것 같으면서도 어떻게 보면 사류인 것 같은 이제 많이 혼합이 된 물질들을 쓰게 되면은 같이 둘 수 있다. 같은 성분이 둘 다 들어가게 되면 같이 있을 수 있다. 그런 맥락으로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는 문제를 풀기 위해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여섯 가지 분류로 된 이런 케이스에는 일 미터의 간격을 두고 같은 공간에 저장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 정리한 거랑 틀리게 돼 있는 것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에 일류 위험물 중에 알칼리 금속의 과산화물 제외하고 오류 위험물. 자, 여기에 있죠. 맞는 내용이에요. 자, 일류랑 육류 두 번째 있죠. 이것도 맞는 내용이고요. 일류와 삼류 세 번째 있는 내용입니다. 일류랑 자연발화성 가능합니다. 자, 사 번에 인화성 고체를 제외한 이류 위험물. 자, 여기는 인화성 고체를 제외하는 게 아니라 이류 중에 인화성 고체랑 사류 위험물이기 때문에 제외라는 말이 빠져야 돼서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오십구 번이고요. 과망간산 칼륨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이런 위험물의 이름이 나오면 몇 류의 품명 지정 수량이 어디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자, 과망간산 칼륨 일 류의 과망간산 염류의 천 킬로그램입니다. 자, 대표적으로 일류 위험물은 뭐 조해성, 조연성, 불연성, 강산화제 이런 특징들이 있죠. 자, 그거를 기억하면서 일 번 보겠습니다. 자, 목탄, 황 등 환원성 물질과 격리하여 저장해야 한다. 자, 일류 위험물에 대한 문제를 풀다 보면 산화성과 환원성이라는 말이 나올 텐데요. 자, 여기에서 약간 말장난 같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산화성, 산화제 같은 말이라고 보셔도 돼요. 자, 우리가 일류 위험물은 산화성 고체라서 강산화제 이렇게 배웠죠. 산화제라는 것은 남에게 산소를 공급하는 물질이기 때문입니다.
자, 산화제는 산소를 공급하는데 산소를 공급한다는 건 남을 산화시킨다는 뜻이에요. 산화시킨다의 반대말은 환원이에요. 자기 자신은 환원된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산화제라는 거는 다른 거를 산화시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속 아플 때, 소화가 안 될 때 소화제를 먹으면 소화제가 소화되는 게 아니고 소화제가 나를 소화시키죠. 먹는 사람을 소화시키죠. 상대를 소화시키기 때문에 소화제라고 하는 것처럼 산화제도 남을 산화시키기 때문에 산화제라고 하는 거고, 자기 자신은 환원이 되는 방식입니다. 그러면 환원제도 마찬가지로 산화제에서 나오는 산소를 받는 역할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다른 말로 하면은 다른 물질에서 산소를 뺏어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환원시킨다 라고 보셔야 되고, 자기 자신, 이 물질은 산화된다 이렇게 봐주세요. 그래서 목탄이나 황 등은 불에 타는 물질이죠. 가연성 물질입니다. 산소를 받는 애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소를 받는 환원제, 환원성 물질 맞는 설명이고요. 그래서 산화제는 가연물과 접촉을 하면 안 되는 가연물 접촉주의라는 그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 번에서도 유기물과 혼합 시 위험성이 증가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유기물은 불에 탈 수 있는 가연물입니다. 유기물은 불에 탈 수 있어요. 탄소랑 수소가 있는 물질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가연물은 산화성인 일류위험물과 접촉을 주의해야겠죠. 자, 삼 번에 고온으로 가열하면 분해하여 산소와 수소를 방출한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화학식을 활용을 하게 되는데, 자, 분해한다는 건 요거 자체로 쪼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쪼개는 거예요. 뭐 실제로 이런 방식은 아니지만 어쨌든 이 자체에서 쪼개가지고 뭔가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뭐가 나온다고 문제에 써 있냐면 산소와 수소가 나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케이엠엔오포 안에서 산소는 나올 수 있어요. 원래 있던 거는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여기에 원래 없던 거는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소는 나올 수 있지만 수소라는 말 때문에 틀리고요. 자, 황산과 격렬하게 반응한다. 자극성이 있는 물질은 모두 반응할 수 있습니다. 자, 인류는 알칼리 금속의 과산화물 물과 반응할 수 있는데, 이제 뭐 물과 반응하지 않는 다른 위험물들도 있지만 뭐 산성 물질은 대부분의 위험물과 격렬하게 반응을 합니다. 자, 그래서 맞는 설명이 되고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